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보시는 영상은 칠용전설 가이드 영상입니다. 칠용전설이라고 하면은 이번에 8월 30일날 오픈되는 클베를 시작을 하는 웹게임인데요. 저는 이 가이드 영상의 진행을 맡고 있는 마랑이고요. 예, 옆에는 칠용전설의 마스터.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하면 잘 모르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포아트입니다.
예, 포아트라고. 예, 저희 사내 테스트 때, 예, 그래도 고수급에 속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성을 유린했던, <laughs> 예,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오, 네.
웹게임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예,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웹게임이란 말 그대로 이렇게 웹 브라우저 상에서 진행되는 게임을 말하고요. 웹게임은 특징이 클라이언트나 뭐 다른 온라인 게임처럼 프로그램을 따로 다운받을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웹에서 진행이 되는 게임이죠. 그래가지고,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누구나 쉽게 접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컴퓨터 사양에 크게 상관없이 돌아가는 게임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인터넷만 되면 된다는 이거죠.
네.
학교 컴퓨터실이라.
<laughs>
<laughs> 군대에서, <laughs> 군대, 회사, 이런 곳에서는 게임을 깔지를 못해요.
회사에서. 네.
깔다가 걸리면은, 예, 피박스죠? <laughs> 쫓겨나고, 예, 그리고 불시에 검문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창만 바로 딱 닫으면 되니까.
그쵸. 웹게임의 그 장점 그렇습니다. 예, 클라이언트 깔 필요가 없으니까 걸릴 리가 없고, 아까 호아트님 얘기했듯이 그냥 인터넷 창을 Alt Tab을 눌리던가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업무를 보면 돼요. 예, 공부를 하거나 선생님이 오신다.
네.
<laughs> 그럼 재빠르게 Alt Tab. 예.
온라인 게임은 Alt Tab을 눌러도 이게 느리게 변하잖아요.
그쵸. 또 회사나 그 학교에 있는 컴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느린데 요거는 바로바로 전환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게임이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게임 계정 만들기 들어가겠습니다. 예, 칠용전설 홈페이지 오면은 이제 로그인을 하고, 예, 게임 스타트를 하면은 게임 계정 만들기가 있는데요.
네.
영주명이 중요해요. 영주명.
네.
예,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저희도 수정할 수, 관리자나 운영자분도 수정할 수가 없는 건 거기 때문에 처음에 잘 선택을 해야 돼요. 나 뭘로 할까?
이게 캐릭명이라고 할 수도 있죠.
아, 그쵸, 그쵸. 다른 MMO로 따지면 캐릭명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한 계정에 여러 개의 영주를 키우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잘 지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이상한 닉네임 지으면 안 됩니다. 나는 영어로 마랑을 해보겠습니다. 종족. 종족이 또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원래 6개죠?
아, 그런가요?
<laughs> 처음에 6개인데 지금 일단 테스트 기간이기 때문에 3개만 해놨습니다.
아,
Human, 엘프, 언데드가 있는데 저는 언데드를 하겠습니다.
네. 이게 종족별로 다 특성이 있어서요.
아, 그러면 잠깐 얘기 좀 해줘요. 휴먼은 뭔데요?
휴먼은 제일
노멀?
네, 노멀 하면서
맨날 노멀이야, <laughs> 휴먼은. <laughs> 예.
제일 유닛들이 강력해요, 근데.
아, 그래요?
네.
강력해? 걸리는데?
근데 강력한 대신 좀 느리고 이런 단점이 있죠.
엘프는?
엘프는 휴먼하고 언데드의 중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언데드는 좀 스피드나 이런 것에서 약간 앞서고 번식력이 좀 좋고 뭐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유닛들이 아무래도 좀 죽어있는 유닛들이다 보니까 이게 픽픽 잘 쓰러져요.
예. 아, 그래요?
네.
아, 언데드 해야 되나? 언데드 괜찮나?
개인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죠.
네, 저 개인 취향이 언데드이기 때문에 제가 뭐 공포물이라고 뭐 고어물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위치 선택은 이거 잘 하셔야 돼요.
네.
동북, 서북, 서남, 동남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괜히 잘못 지었다가 이제 강력한 쌤이 옆에 있으면 바로 말리겠죠?
네, 만약에 친구들하고 같이 한다면은
예.
지역을 정해가지고 같은 지역에서 시작하는 게 좋겠죠. 근처에서.
예, 저는 일단 방랑자이기 때문에 랜덤을 하겠습니다. 랜덤. 예, 클릭하면은 칠용전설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아산 세계. 예, 칠용전설에 있는 그 대륙 이름이 아산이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예, 뭐 초보자 가이드, 뭐 게임 배우기라든가, 뭐, 아, 예.
저거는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거예요.
한 번씩 보시다니.
꼭. 아니, 저 60초 초보자 가이드는 처음에 꼭 한번 보시고선 게임을 하셔야 될 겁니다.
예, 아, 예. 그렇죠. 이게 안 보시면은 삽질을 하게 됩니다.
네.
<laughs> 예, 요거 이제 다시 이제 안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안 보기로 하고. 처음에 딱 오면은, 아이고, 이게 도시가 이게 보여요.
네.
이게 마을인데, 지금 딸랑, 아, 회관 하나 있어, 마을회관.
네, 마을회관.
예. 일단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우선 처음에 접속을 하면은요, 저희 맨 오른쪽에 퀘스트가 있거든요.
예. 아, 퀘스트.
네, 퀘스트로 우선 하는 게 좋습니다.
퀘스트. 예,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퀘스트, 초반 퀘스트가 예, 튜토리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걸 기본적으로 해줘야 돼요.
네. 네.
그러면은, 예, 초보자 보상, 이렇게 돼 있고, 퀘스트 미완료 돼 있으니까 완료를 해야겠죠? 예, 클릭을 합니다.
네.
예, 클릭하면은 퀘스트가 쭉 이렇게 나옵니다.
우선 처음엔 설명이죠. 게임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 설명, 설명. 예, 규칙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예, 뭐 대충 이 규칙을 잘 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그냥, <laughs> 아이고. 예, 게임 규칙을 동의합니다.
네.
동의. 예, 동의를 하면은 퀘스트 완료가 뜹니다.
그리고, 네.
예. 자, 창을 좀 늘려서, 예. 퀘스트 완료, 퀘스트 보상 받고, 또 이제 이게 보상을 받으려면 클릭을 하면 되죠.
보상을 받아야죠, 이제. 네.
예, 클릭을 해서 하면은, 아, 300, 목재 300, 예, 석탄 280, 뭐 이렇게 주네요.
네.
보상 받기.
예, 딱 하면은 상단에, 예, 자원이 플러스가 된 게 보입니다.
자원이 약간 늘어나죠.
훨씬 늘어났죠?
저 자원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초반에 막 이것저것 해본다고 막 써버리면은 아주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또 성격 급한 분들은 빨리 옆 지역 점령한다고, 예, 막 병력을 막 지어요.
네.
병력 지어갖고 막 병력을 뽑는데, 예.
가끔씩 보면은 처음 게임 좀 하신 분들은 저 튜토리얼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건물부터 막 짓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쵸? 예. 저죠. <laughs> 예, 그래갖고 처음에 테스트할 때 눈물을 머금고 지었습니다. <laughs> 예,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왜냐면 병력을 지었고 사람이 많은데, 뭐, 애들 그거 갖고 그게 할 게 없어요.
네.
처음에는 건물부터 짓지 않으면.
저희 지금 플러스 5라고 돼 있잖아요.
예.
식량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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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식량에?
네.
요거, 요거, 예.
근데 만약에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건물을 다 지어버리고 병력을 5개 이상 뽑으면은 또 식량이 <laughs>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식량이 전혀 안 쌓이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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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굶어 죽죠? <laughs> 예. 예, 굶어 죽습니다. 예, 먼저 밥부터 지어야겠죠? <laughs> 예. 예, 그 다음 퀘스트가 또 바로 뜨는데, 농지 업그레이드.
네.
나와 퀘스트를 하면은, 이게 병력을 뽑지 않고 농지부터 해갖고, 먹을 거를 완료해라.
네. 네.
이게 나옵니다.
처음에 농지를 우선 안 뽑으면은 게임에서 건물을 지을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예. 예. 맞아, 맞아. 예, 그러면은, 이게 하십시오. 나오면은, 이제, 여기서는 뭐 완료 버튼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지? 다시 그냥 뭐, 도시로 가야 되나요?
여기는 이제 농지를 업그레이드하고 오라 그랬으니까요.
예. 예.
마을로 가셔서
상단에 보면 도시, 영웅, 맵 이렇게 나오는데, 도시로 가야겠죠?
네.
도시는 저의 도시입니다.
여기 마을 왼쪽 하단에 보시면 농지가 있습니다.
예. 여기가 농지. 아, 이거 잘 안 보시겠구나. 좀 이렇게 내려서. 예, 농지 0레벨입니다. 예, 클릭하면 안 되나요?
네. 네, 클릭해야죠.
예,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농지는 주민들이 먹게 한 식량입니다. 높을수록 더 많은 양식을 많아집니다.
네.
예, 뭐 삼국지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병력, 이게 돈이, 뭐지? 먹을 게 없으면은, 예, 큰일 나.
삼국지에도 그거 보시면은 농지 개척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맞아, 맞아요. 꼭 해야 되죠, 그걸.
네.
예, 이걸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건설을 누르겠습니다. 건설을 누르면은, 자, 예.
오른쪽 위에 보시면 건설 중이라고 뜨죠.
오른쪽 위를 한번 볼까요? 어디? 아, 여기 건설 중.
2분 약간 좀 더 걸리네요.
예. 이게 웹게임이니까, 예, 실시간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쵸.
네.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원래 실시간으로 되면 안 되지, 건설하는데. <laughs> 예, 그 시뮬레이션 게임의 그거죠.
그럼 사기죠.